아, 생생한 리얼후기 현장 이희문 성형외과 티비입니다. 제가 좀 목이 쉬었지만 수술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. 자, 옆에 계신 분은 중국 한족이라고 하십니다. 이제 조선족 아니고 한족이라 어, 그래도 한국말을 좀 하세요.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이유가 눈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정말 원하는 눈으로 고치고 싶다 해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. 제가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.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오셨어요? 저기 보고.
어, 라인 전체 다 마음에 다 안 들어요. <laughs> 네.
아, 그래요? 어, 중국에서 뭐 사업도 하신다던데.
네.
어, 무슨 사업 하세요?
그, 옷장사 하니까 달마다 촬영하기 때문에 지금 라인가 어떤 데 촬영할 때도 라인가, 눈 라인가 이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, 어, 재수술 하고 싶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그 한국 노래 중에 비단장수 왕서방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왕씨는 아니신 것 같아요. 여하튼 제가 이 눈을 정말 예쁘게 고쳐볼까 합니다. 그러면 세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저기 보시면 지금 일단 눈이 꺼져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지방 이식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양쪽에 남은 지방을 조금 옮기고 꺼진 부분을 살짝 묶어서 완화시킬 계획입니다. 그리고 원래 눈틀은 이뻐요. 왜냐하면 눈동자가 크고 돌출 정도도 좋아요. 그런데 이쪽은 많이 떠지고 안 떠지거든요. 그리고 눈 앞쪽이 살짝 기울었어요. 그래서 눈을 좀 더 둥글고 또렷하게, 그리고 쌍꺼풀은 좀 얇게 할 계획입니다. 자, 원래 그렇게 많이 망가진 눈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제가 이 눈을 얼굴에 맞게 좀 더 어려 보이고 그 둥근 모양으로 규정을 해서, 어, 이 바깥쪽에 있는 주름까지 없앨 계획입니다. 자, 좀 많이 떨리세요? 아니면 기대를 많이 하세요? 둘 중에 하나 고르.
어, 많이 떨려요. <laughs> 네.
아, 많이 떨려요?
네.
이 수술 이뻐지겠다는 기대감도 있을 거 아니에요?
네, 많이 기대해요.
아, 예. 그 아까 또 수술 잘해주시면 중국에 가서 환자분들 많이 데려오신다고까지 얘기를 하십니다.
네. 네.
제가 그런 말은 반만 믿긴 하지만, 자, 여튼 어, 환자를 소개시켜주든 안 시켜주든 제가 아주 예쁜 눈을 만들어서 수술 끝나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드디어 수술이 끝났는데요. 환자분께서 아주 잘 참아주셔서 무난히 수술이 끝났습니다. 아, 수술 받아보니까 좀 어때요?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? 잘 된 것 같아요?
어, 잘 되는 것 같아요.
아, 잘 된 것 같아요.
라인, 네.
아, 그래요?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음, 보시면 눈 앞쪽부터 둥근 눈, 그러니까 환자분께서 보여주신 연예인 사진처럼 길고 둥근 눈, 그리고 앞에도 라인이 좀 보이고 바깥쪽은 너무 넓지 않게, 그래서 원래는 앞쪽으로 기울어진 눈이지만 둥근 반원형으로, 어, 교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대칭도 더 맞게 교정했고요. 원래 오른쪽이 약간 두껍거든요. 그래서 얼굴에 비해서 눈이 차지하는 비율이 더 잘 맞게 교정을 해서 더 미인형으로 교정을 했는데요.
자, 수술이 잘 됐으니까 뭐 소개도 많이 하시겠네요?
네.
진짜요?
네, 진짜요.
예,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농담이고요. 자, 그러면 그 수술할 때 아프지는 않았어요?
네, 아프지 않아요.
어, 다행이네.
네.
아프지도 않았다고 합니다. 이분은 이제 중국에서 그 옷장사, 옷감과 옷장사를 하신다고 하는데 그 사업을 하시다가 저한테 눈 수술을 받으러 오셨는데 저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?
저도 유튜브에서 어, 검사해 보니까 그래서 원장님 유튜브에서 잡, 음, 하는 거 다 봤어요.
음,
네. 그래 다 동문을 원장님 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원장님 찾으러 왔어요.
예, 그 유튜브를 보고 어, 제가 수술 잘한다는 거 알고 왔다고 합니다.
네.
아, 잘 찾아오셨는데요. 자, 그러면 집에 가서 너무 거울만 보지 마세요.
네. 네.
음, 자, 그러면 그 일주일 뒤에 찾아뵐 건데요. 그 사이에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 친구 소개 진짜 할 거죠?
아, 네.
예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어, 실 뽑는 날 찾아뵙겠습니다. 어, 한 달 정도 경과된 뒤에 오늘 찾아오셨는데요. 저는 들어오실 때 보니까 너무 빛이 나서 어, 다른 분인 줄 아셨어요. 너무 예뻐지셔서 옷도 또 예쁘게 입고 오셨는데 오늘 날씨 추운데 어떻게 오늘하고 힘들었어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괜찮았어요? 음. 근데 그 중국에는 금방 들어갈 계획이 없으신가요?
네, 전 당분간 없어요.
당분 없어요.
네.
어, 그러면 한국에서는 지금 어, 어떤 사업 같은 거 하고 계신가요?
아, 네. 지금은 아직도 옷장사 하고 있어요.
아, 옷, 옷을 판매하는 업을 하고 있으니까.
네. 네.
그러니까 이 수술한 다음에 얼굴이 예뻐지셔서 계속 다니면 어, 좀 더 이제 붓기가 빠져야 되지만 주변 분들이 어, 눈이 왜 이렇게 예쁘세요? 라고 하면은 꼭 이희문 성형외과 수술 받았습니다 하고 소개를 하실 거죠?
네.
예, 진심이 느껴집니다. 이, 이렇게 예쁘신 분들은 계속 다니면서 어, 광고가 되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이희문 성형외과 광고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좀 예쁘게 될 것 같죠, 그래도?
네, 마음에 들어요.
아, 예.
네, 만족해요.
원래 오시, 아, 만족하신다고. 아, 예.
네.
제가 만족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아, 진심이 느껴지는 말이고요. 제가 절대 시킨 거 아닙니다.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 맞습니다. 그렇죠?
네.
예. 아, 그래서 눈이 원래 예쁘신 눈입니다. 그래서 앞에를 보시면 이렇게 눈이 다 예쁘면 누가 저한테 수술을, 저한테까지 와서 수술을 받겠습니까? 그런데 그 전에 받은 눈 수술이 예쁘긴 했는데 이 부분이 좀 꺼지고요. 조금 앞이 짧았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좀 더 크고 둥근 눈, 초롱초롱한 눈빛, 그다음에 속눈썹의 각도라든가 안구 돌출, 그러니까 눈이 꺼져 보이지 않고 약간 꽉 차 보이는 느낌, 그런 부분까지 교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, 상당히 손이 가는 수술입니다. 왜냐하면 원래 얼굴이 예쁘고 눈이 크신 분들은 크신 분들은 좀 더 더 세밀한 수술이 필요합니다. 어, 그 전보다는 훨씬 나아야 되니까요. 예를 들어서 눈이 이렇게 망치고 찌그러지고 그런 분들은 무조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기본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, 원래 눈이 대칭이 잘 맞았거든요. 단지 좀 아쉬운 부분들을 보정해서 좀 더 나은, 어, 수술을 만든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전에 수술하신 분도 잘 하시는 분이 수술했지만 좀 더 개선을 위해서 저를 찾아오신 분입니다. 자, 원래 중국에서 그 옷도 팔고 모델도 하시던 분인데요. 자, 앞으로도 우리 이희문 성형외과 광고판이 되면서 홍보도 많이 하실 거죠?
네.
예, 이번은 대답이 약간 좀 영혼이 없긴 했지만 <laughs> 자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차후에 또 방문할 건데요. 어, 집에서 너무 거울만 보지 마시고 아직 회복된 게 아니거든요.
네.
예, 그러면 다음에 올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.